여보, 최근에 올라온 뉴스 봤어? 지금 이 황금 연휴 기간이라서 그런지 부동산 관련 뉴스가 뭐 전혀 올라오지를 않는데 지난주부터 계속 눈에 띄는 기사 하나가 있더라고. 그 제목이 뭐냐면 읽어볼게. 도노강 집값 상승 멈춘 지 이 주 하락으로 전환할까? 지금 상승을 하다가 현재 이제 멈췄다는 거지. 강남 같은 경우는 벌써 상승하다가 멈춰서 조정받고 있고, 그리고 그 외곽 지역들은 이제 막 오른다고 이제 계속 뉴스가 나왔었는데 그 지역들마저도 지금 이제 상승을 멈추고 멈추고 있다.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까? 혹시 하락이 오는 건 아닐까? 이제 이런 느낌의 제목이 올라왔어. 어, 아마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서울에 있는 부동산 어떻게 될까 관심이 많을 테니까 내가 한번 실질적으로 팩트가 어떤지 살펴봤거든. 어, 지금 제가 보니까 서울은 진짜 눈에 띄게 가격 조정을 많이 받고 있어. 최근 일주일만 놓고 보더라도 뭐 강남, 서초, 송파 확실히 이제 입지가 좋은 곳들, 강동구, 영등포구 이런 곳들은 최근 일주일 동안 하락세가 가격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좀 외곽에 있는 뭐 구로구부터 시작해서 중랑구, 금천구 이제 이런 지역들도 영 점 영오 정도의 매매 상승률을 보이고 있어서 사실은 굉장히 낮은 정도의 상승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상승의 증감 자체가 굉장히 둔화되고 있다. 어, 그것은 뉴스에서 하는 말들이 다 팩트가 이제 거의 맞는 이야기지. 그리고 거기서 이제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될 것들은 서울 혼자 이제 움직이는 시장이 아니니까 수도권 전반적으로 봐줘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경기도, 이제 인천이 있을 때 경기도는 어떠냐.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일 군 입지에서 이제 일 군, 이 군, 삼 군 크게 세 개의 어떤 입지 수준으로 나눴을 때 삼 군에 해당하는 지역들도 지금 거의 정체 현상을 지금 이제 겪으려고 하는 단계에 와 있고, 경기도 같은 경우는 경기도 내에서도 입지가 좋은 곳들은 사실 어, 어떤 곳들은 가격 조정을 조금 받기도 하고 눈에 좀 되게 작은 미미한 상승을 하고 있는 반면에 경기도 내에서도 이 군 입지, 조금만 나아가서 이 군과 삼 군 사이 정도 입지, 어떤 경우는 한 삼 군 입지, 그러니까 입지가 안 좋은 곳들 위주로 상승을 최근 들어서도 사실은 하고 있는 게 사실이야. 그러니까 아마도 한, 한 삼 주 정도 지나면 이런 제목으로 뉴스가 나올 거야. 지금 경기도의 뭐 땡땡땡땡 지역들 가격 뭐 상승 중. 근데 상승하고 있는 관심이 없으니까. 어, 그러다가 이제 거기서도 가격이 좀 둔화되는 모습이 보이면 뭐 땡땡땡 지역마저 둔화세, 앞으로 하락할까, 뭐 이렇게 이제 뉴스가 나오겠지. 서울 찍고 이제 경기도 지역을 가지고. 지금 최근 들어서 상승을 많이 한 경기도 지역들은 어디냐면 뭐 남양주, 부천, 안산, 안양, 군포, 의왕, 뭐 이런 지역들, 그리고 좀 멀리 있는 이제 뭐 안성, 뭐 수원, 구리 이런 것들은 말할 것도 없고, 뭐 용인 그리고 오산까지도 지금 거의 다 최근 들어서도 상승을 좀 했지. 근데 그 상승의 정도가 그 부천, 남양주, 안산 이런 곳들은 서울은 영 점 영오 이 정도 수준인데 남양주는 영 점 삼이란 말이지. 서울보다 거의 여섯 배가 넘는 상승을 최근 들어서도 사실은 하고 있다는 거야. 그리고 인천 같은 곳들도 사실 다르진 않거든. 인천도, 인천도 지금 영 점 이사, 부평구, 계양구, 남동구, 그러니까 입지가 어, 서울하고 되게 근접도 아니고 인천 내 신도시도 아닌 그냥 구도심이 있는 곳들도 최근 들어서도 상승을 사실은 많이 하고 있는 게 팩트지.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그 지역들이 이제 패턴들이 보인다라는 거야. 그 패턴이 뭐지? 서울은 기본적으로 이제 경기도 인천 대비 입지가 좋지, 비싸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지역들은 흐름을 좀 다 빨리 탔고, 그리고 이제 경기도 같은 지역도 일 군 입지 말고 이 군 입지, 삼 군 입지 중에서도 좀 시세 상승을 많이 못한 곳들, 그런 곳들 위주로 지금 뭐 최근까지도 상승하는 모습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 거지. 음, 여기까지는 이미 다 지나간 이야기일 수도 있어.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지역들마저 어느 정도 갭을 메우고 상승을 하고 나면 그 이후에는 이제 어떤 양상을 볼 것인가, 그 부분들이 사실 중요하지. 그렇지 않겠어? 뭐 뉴스에서 나오는 것들은 지금 현상을 놓고 되게 지금 또 찰나의 모습, 그리고 국한적인 어떤 지역의 모습을 놓고 뭐 오를 거다 내릴 거다, 지금 여기 내리고 있는데 그렇지 않을까? 앞으로 내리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것들은 너무 국한적이니까 그렇게 볼 수는 없고, 이거를 전반적인 공통적인 맥락을 보면 지금 내가 하는 말이 거의 맞을 거야. 왜냐면 봐봐, 서울에서 이 군보다 더 안 좋은 입지가 막바지로 갭 메우기를 했다. 그리고 경기도 인천 지역도 이 군 입지, 삼 군 입지 사이에 있는 곳들이 막바지로 갭 메우기를 최근 들어서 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이미 일부 지역들은 갭 메우기를 좀 했고 시간이 지나면 그 갭들은 다 메워질 것이다. 그러고 나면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사실은 앞에 선두주자가 나가지 않으면 절대 뒤에 후발주자들은 갭을 메우고 나서 앞으로 치고 나갈 수가 없지. 왜냐하면 이거는 역전을 해야 되니까 그럴 수가 이제 없는 거거든. 그래서 자, 왜 지금 이제 핵심이 뭐냐면 이 선두 지역에 있는 애들이 그 지역들이 왜 치고 나가지 못하냐는 거지. 그 못하는 이유는 아마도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들이 있지만 세 가지만 이야기하라고 한다면 나는 이렇게 얘기할 거야. 첫 번째는 보유세 부담. 지금 정부 정책이 이제 집을 소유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많은 부담을 지금 지우고 있거든. 음, 공시지가, 현실화, 어, 재산세, 종부세, 이제 이런 부분들로 지금 이제 부담을 주는 거지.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런 정부 정책의 규제가 없다고 하더라도 이미 기본적으로 시세 상승을 많이 했어. 많이 했고 이게 이미 고가 시장이 되었기 때문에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가고 그것을 어, 추가적으로 선택하기에는 상당한 부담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그냥 시장 자율적으로 내비둬도 사실 어느 정도는 그냥 자연스럽게 조정받을 수 있는 지역들은 조정받는 거고, 그리고 그냥 보합으로 갈 지역들은 보합으로 가는 거고, 이제 그런 양상들이 보일 수밖에 없는 시기가 왔다는 거지. 왜냐하면 지금 벌써 오 년 동안 상승했으니까. 근데 그런 맥락들은 규제를 하지 않았던 다른 지역에서도 이미 나타났거든. 예를 들어서 대구 같은 경우도 이미 상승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평당가 삼천 찍고 지금 일 년 동안 횡보하고 있는 중이란 말이지. 이제 부산 지역들도 뭐 일 년 더 전에는 거의 일 년 육 개월 넘게 거의 조정을 받았지. 그리고 최근 육 개월 동안 이제 뒤늦게 이제 조정 지역도 풀리면서 올라간 부분들도 있지. 그래서 어, 이 시장 자유 논리에 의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가격 조정을 받을 타이밍이 살짝 도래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세 번째는 항상 이게 과열되면 마지막에 개미들이 뒤늦게 달라붙는단 말이지. 이 불나방처럼. 근데 그런 부분들을 미연에 방지한 게 사실 지금 최근 들어서 한 이 년 동안에 정부가 해온 정책들이지. 그 정책으로 인해서 어떤 게 막혔냐면 진입을 할 수 없게끔 대출 규제로 되게 많은 돈이 있어야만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불나방들은 돈이 조금 부족하거든. 근데 이 돈을 가지고 영원까지 모아서 영끌해서 뭘 살려고 하는데 그걸 살 수 없도록 차단을 한 거지. 그러니까 그 마지막에 그 달라붙는 수요를 잠재웠기 때문에 여기서 더 갈 수가 없는 거지. 이미 여유가 있는 분들은 선택할 수 있지만 그분들은 한두 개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그거 말고도 다양한 부동산을 갖고 있기 때문에 총체적인 부담이 있단 말이지. 그래서 그분들은 약간의 어려움을 느끼는 거고, 이제 새롭게 들어가려는 사람들은, 마지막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못 들어오게 좀 살짝 막힌 거고, 그리고 이미 지금 이제 이미 들어가 있거나 조금 중간에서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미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시장의 논리에 의해서 그 수요들이 조금은 적어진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 그것들이 지금 코로나나 이런 거랑 상관없이 코로나 지금 거의 다 조금 잠재워지고 있고, 그리고 정부 정책도 십이월 때 나온 것들 한 오 개월 지나고 나면 그 이후부터 이제 진짜 시장의 수요가 어떤 선택을 하는지가 결정이 나는데, 어, 이 수요는 이미 아까 그 여유가 넘치는 사람들의 수요는 지금 계속 눌림당하고 있고, 그 다음에 수요는 있지만 정말 갖고 싶지만 능력이 안 되는 분들은 애초에 차단당하고, 그 중간쯤에 있는 분들은 너무 많이 올라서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은 거지. 그러니까 이미 수요가 총체적으로 이 삼 단계에 있는 모든 피라미드에 있는 그 수요층들을 적당하게 다 누르고 있어서 폭발적으로 뭐 서울이든 뭐든 상승을 하기가 쉽지는 않다. 그런 거지. 자, 오늘 이야기의 결론을 좀 내보면, 그래도 수도권 오르고 있는 아파트가 있다. 아, 앞으로도 당분간은 조금 더 오를 아파트도 있다. 근데 그렇지만 천장이 막혀서 그 올라갈 수 있는 폭은 한계가 있다. 여보, 내일 또 만나.